두 양수 AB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제곱 더하기 제곱 구해야 되는데요. 자, b는 1이 아니라고 한 건 밑이기 때문이에요. 가조건 둘이 곱해서 0 되려면 둘 중에 하나는 0이어야 되는데 로그 값이 0 되려면 진수가 1이어야 되거든요. 근데 진수가 3이니까 이 값은 0이 아니에요. 그럼 밑이 2인 a의 로그가 0이라는 거고 로그가 0이라는 건 진수가 1이라는 거죠. 즉 지수로 바꿔보아도 2의 0승은 1. 자, 그러면은 이 값이 0이라는 거고요. 맞죠? 그러면 여기에서는 로그 b, 밑이 b인 3의 로그가 2라는 거. 지수로 바꾸면 3은 b의 제곱. 자, b의 제곱 더하기 a제곱인데 b의 제곱이 3이고 a제곱은 1이니까 정답은 4.